자, 오늘은 XTR로 첫 싱글 라이딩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석양의 금강변입니다. 렛츠 가자! 으흐. 라떼 소리 좋습니다. 자, 살짝 긴장이 되는데, 네, 시트포스트 잘 되고. 으흐. 아이, 친구들. 아이고, 금강물이 오늘도 많이 올라. 여기를 계속 전기 올마운틴으로만 보다가 오늘 XTR 하드테일로 생각보다 잘 나가네요. So good. 갑천물이 올라오는 건 지금은 대청댐물을 방류한다는 얘기죠. 그래서 그 물길이 갑천물을 막기 때문에 이렇게 역류해서 싹 수위가 올라오고 있는 거죠. <coughs> 언덕에서 다시 한번 개별서부터 하고, 아싸. 네. 기어변속이 왜 이래? XTR에 <laughs> 로드만 달리다 싱글길 달리니까 약간 긴장을 했나 봅니다. 내가 긴장했나? 어허, 뱀 나오겠다.
네, 멋지네요. 한여름에 갈대밭입니다. 그래서 호랑이가 나와도 전혀 이상하지 않을 것 같은 그런 밀림의 풍경입니다. 야, 기어면서 이렇게 중으로 해놨는데도 이렇게 확실히 생으로 가니까 약간 힘들긴 하네요. 전기로 그냥 최대치 올려놓고 슬슬 탈 때랑, 한 단계 더 내리고 한 단계 더 내리고, 기아 변속을 정확하게 눌러줘야 되네요. 살짝 누르니까 아까처럼. 좋은 경험이죠. 쇼바는 잘 움직이고. 자, 골든 리버입니다. 이제 날 좋을 때 낚시 한번 하러 와야겠네. 어제 지인이 저 부여에다가 전원주택 샀다고 그 앞에 저수지가 있다고 낚시하러 오라고 해서 한 15년 만에 낚싯대를 담궜는데 어휴, 뿅 가더라고요. 옛날 그 30대 때 했던 낚시가. 알았어. 예, 취미생활 할 게 많아서 어떻게 보면 어찌 내 말이 맞지. 이렇게 물이 지금 막 내려오고 있습니다 지금. 하하. 하. 그래, 신탄진에도 저 아파트들이 다 미분양했는데 투기꾼들이 이쪽 신탄진까지 와가지고 참 걱정입니다, 걱정. 아, 그래서 신탄진에서 살면서 이렇게 MTB 안 탄다는 것도 참, 제주도 살면서 회를 못 먹는 거랑 똑같거나, 아니면 네팔 살면서 히말라야 산맥 트레킹 한번 안 하는 거랑 뭐 같은 위치가 아닐까. 시안에 살면서 병마용맹 구경하러 안 간 거랑 뭐 같은 것은. 생각보다 어렵지가 않네요. 되게 구름이 안 나갈 줄 알았더니만, 역시 XTR이라 잘 나갑니다. 그러니까 작년에 금강 홍수 때 이거 싹 물어 덮였던 데라 모래가 많습니다. 자, 어필 한번 해볼까? 어필을. 담배를 안 가져와서 뷰 감상하면서 담배 한 가지 꽃 실리는 게 궁합이 딱 맞는데. 야, 어필도 생각보다 어렵지가 않네요.
네, 뭐 구동계 잡소리 안 나고 싱글라이딩 해도 잘 나갑니다. 평지에서. 자, 여기서 유턴합시다. 뒤에 차 오나 보고서. 이럴 때 조심해야 돼. 뒤에서 차가 확 추월할 것.